오늘은 뭐 좀 도와달라고 해서 왔어.
귀한 시간 내서 오셨네.
여자친구가 회사에서 문서를 만들어야 하는데 법정 서식에 맞춰야 된다고 해서 업무도 도울 겸 카페에 왔습니다. 큰 업무는 아니라서 여친 동생도 와서 같이 얘기도 하고 저녁에는 치맥을 먹었습니다. 동생이 공부 중이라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누나들 등살에 기도 못 펴는 걸 보면 안쓰럽다가도 한 오 분 이상 대화하다 보면 얘는 기를 좀 더 죽여야 된다고 생각되는 게 참 재밌습니다. 오늘부터 미라클 모닝을 하겠다 다짐했습니다. 하루의 첫 시작을 성공으로 시작하면 계획했던 것들을 실행에 옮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불 개기부터 시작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실패했습니다. 그날
아유, 출근하자마자 일이 완전 쌓여있네.
출근해서 일이 쌓여있는 걸 보니 참, 일은 제가 감당할 만큼만 벌이는 걸 추천합니다.
네, 확실히 일을 벌리면 안 될 것 같아.
인내는 쓰고 열매도 씁니다. 절대 일을 필요 이상으로 벌리지 마세요.
중요한 일이다 보다 해서 암만 열심히 해봤자 에휴, 일만 많아지지 뭐. 축제가 끝나서 현수막 같은 것 좀 다 이제 제거하려고 나왔어.
열심히 일했으니 오늘은 돈가스집에 갔습니다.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요즘 맛집의 기본은 비주얼인 것 같습니다. 물론 맛도 좋았습니다. 아는 주사님들과 영상 공모전에 대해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파도 타기하며 알게 된 주사님들인데 만나보니 좋은 사람이고 저와 결이 굉장히 잘 맞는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같이 영상을 찍어서 공모전을 도전해보자고 했는데 모두 흔쾌히 좋다고 하셔서 칠월 초에 찍을 예정입니다. 사람은 일탈할 때가 가장 신나고 재미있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여기서 얘기하는 거야.
지금 하기 힘들다면 나이를 먹을수록 더 힘들어질 거라는 것을 피부로 느끼는 요즘 취미생활 같은 것도 좋지만, 어, 조금 더 어릴 때 본인의 존재나 자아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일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대본을 받아서 갖다 주면은 실제로 여기서 대본 대사 대사 써보고, 그 카메라는 실제 근무할 때 카메라 어디 찍을지 정하고 전화하는 거예요. 네. 사전 인사. 어, 안녕하세요.
제가 맡고 있는 주민자치회 분과장님이 오늘 전국사진 촬영대회를 개최한다고 해서 교육사님과 같이 축하해주러 왔습니다.
효공했죠.
시장님, 의장님 오시는 자리인 만큼 꽃도 사서 축하하러 갔습니다. 물론 꽃은 제 사비로 샀습니다.
어머, 진짜 이거 어떻게 해요, 근데?
몰라요.
이 카메라를 담당하던 주사님이 핸드폰을 떨어뜨리면서 액정이 나갔습니다.
<laughs> 죄송, 네, 죄송해요, 주사님. 아, 세상에. 영상으로 찍을게요, 이거는. 거기 사랑이가 안 보인다. 귀여워. 오케이, 하나, 둘, 셋. 김치. 이천시 화이팅 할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찍고 있어요.
친목으로 만나서 알게 된 이 주사님들과 설봉 영상제에 공모하기 위해 영상을 찍었습니다.
뭐야? 아, 이게 망가졌다.
어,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주사님, 저 출장 나가서 독특장 붙인 거 보여드릴게요. 독특장 붙였어요.
어머나.
제가 초인종 눌러가지고 팀장님이 찍어왔어요.
어, 뒤태가 <laughs> 개쫄았는데 <laughs> 여기 지금. 아, 저희 요번에 여기 제가 아는 주사님들하고 팀 만들어가지고 설봉문화제 영상 공모전 요번에 오늘 찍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두 수고해서 같이 커피 한 잔 마시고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음, 고생하셨어요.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꼭 상금을 받게 되면 액정 수리비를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아니, 그냥 레몬 맛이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만나서 밥 먹고 술 마시는 것도 좋은데 뭔가 의미 있는 일을 같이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같이 찍어보자고 제의했고, 그렇게 결성된 팀이라서 부담 없이 편하게 찍기도 했고 다들 재밌어하는 것 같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괜찮아요? 주사님 이제 뭐 하세요? 영상에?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누워 있어야죠.
여기도 누워있을 거고.
저도 누워 있어야죠.
이건 뭐예요?
언, 언니라고 불러도 되죠? 말 편하게 해주세요.
이모 아니에요?
공모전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같이 뭔가를 해나가는 게 예전 대학생활도 생각이 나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아니, 열 살 이상부터 삼촌 이모죠. 언, 언니죠,
개인적인 수준인 거잖아요.
이번 민선 팔 기 일 주년 기념식으로 시청 아트홀에서 월례 조회를 했습니다.
언니죠, 완전 언니.
성면 장재현님, 신둔면 수아 이, 대월면 구십일, 대포 이통, 증포동 김정숙님, 이상 일곱 분입니다.
제가 맡은 클린 이천 업무에서 구시리 마을이 우수상을 받아서 이곳에서 수상하게 되어 축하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클린 이천 조성 우수마을 우수 대월면 구십일, 시상금은 칠백만 원입니다.
축하를 다 드리고 공연을 봤는데 제가 나는 솔로 광팬이라서 이분을 보자마자 알았습니다. 일기 영호라는 것을. 물론 아닐 수도 있는데 너무 닮고 그 목소리도 똑같아서 계속 졸렸었는데 이 공연 보면서 잠이 확 깼습니다. 공무원, 특히 단체나 사업에 대한 업무를 맡으면 통장도 개설하고 보조금 업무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엔 제가 의욕에 불타올라서 공모전, 제안사업, 경연대회 등 있는 대회는 다 출전을 해서 받아왔는데 이게 절 이렇게 힘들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칭찬은 한순간이고 업무는 영원합니다. 명심하시고 업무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몸이 안 좋아서 음료 배달을 시켰습니다. 영양제를 계속 챙겨 먹기도 힘들고 아침마다 배달원분이 이렇게 배달을 해주시니까 되게 좋았는데 특히 오늘은 이렇게 친절하게 메모지까지 적어주셔서 살짝 감동을 받았습니다.